안녕하세요, 스타트업 여러분. 오늘은 IoT 제품 개발에서 흔히 발생하는 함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특히 제품 디자인과 기구 설계에서 특정 부분만 과도하게 강조할 때 생기는 문제들을 살펴볼 거예요. 여러분, 성공적인 제품 개발을 위해서는 심미성, 기능성, 생산성 사이의 조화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? 이 균형이 깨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더 많은 팁과 노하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 첫 번째로 심미성만 강조할 때의 함정이에요. 와, 정말 예쁘다 라는 말을 들으면 기분 좋죠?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어요. 먼저 사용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제품 디자인 외주 작업을 하면서 아름다운 외관에만 집중하다 보면 사용자 경험이 희생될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초슬림 디자인을 위해 배터리 용량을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사용 시간이 짧아지겠죠. 그 다음으로 생산 비용이 증가할 수 있어요. 복잡한 디자인은 제조 과정을 어렵게 만들어요. 특수한 소재나 정교한 가공이 필요하면 생산 비용이 크게 늘어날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기능적 제약이 생길 수 있어요. 디자인을 위해 중요한 기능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완벽한 곡선을 위해 필요한 기능을 제거해야 할 수도 있어요. 두 번째로 기능성만 강조할 때의 함정이에요. 이 제품은 모든 기능을 다 갖췄어요 라고 자랑하고 싶겠지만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먼저 사용자 경험이 복잡해질 수 있어요. 기구 설계에서 설계 도면에 너무 많은 기능을 넣으면 오히려 사용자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거든요. 단순함이 주는 편리함이 사라질 수 있어요. 그 다음으로 가격이 높아질 수 있어요. 다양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많은 부품이 필요하면 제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마지막으로 제품 디자인과 타협해야 할 수 있어요. 모든 기능을 넣다 보면 제품의 크기가 커지거나 디자인이 투박해질 수 있거든요. 세 번째로 생산성만 강조할 때의 함정이에요. 우리 제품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요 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이것도 조심해야 해요. 먼저 품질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생산 비용을 낮추기 위해 저품질 소재를 사용하면 제품의 내구성과 성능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으로 디자인이 저하될 수 있어요. 지나치게 싸 보이는 제품은 브랜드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혁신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. mock-up, 시제품 제작의 초기부터 비용 절감에만 집중하다 보면 새로운 기술이나 디자인을 시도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. 여러분, IoT 제품 개발은 마치 요리와 같아요. 한 가지 재료만 과하게 넣으면 맛의 균형이 깨지듯이 제품 개발에서도 한 가지 요소만 과도하게 강조하면 전체적인 균형이 무너집니다. 성공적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품 디자이너와 기구 설계자가 초기 단계부터 긴밀히 협력해야 해요. 이렇게 하면 균형 잡힌 멋진 IoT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의 성공적인 IoT 제품 개발을 응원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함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